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전사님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천팔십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천팔십 페이지입니다. 자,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두 절이니까요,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은혜 지키기 리폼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어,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부터 은혜 지키기 시리즈 이 주 동안 한다고 했어요. 오늘 마지막입니다. 자, 여러분 혹시 그 나락송이라고 혹시 아세요? 나락송 아는 사람? 어, 어 뭐야, 미소 뭐야, 성일. 어, 알아요? 나락송? 어? <laughs> 그 한번 그 이 년, 이 년 정도 전에 인터넷에서 엄청 그 유행했던 건데요. 그 감스트라는 비제이가 있습니다. 그 감스트라는 비제이의 밈에다가 노래를 입힌 거예요. 우리 한번 볼까요? 재밌어요. 우리 한번 잠깐 듣고 우리 재미를 느끼고 설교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 유찬이 웃는 거 보니까 아는 것 같아. 뭐 이제 나락 나락 이러면서 그 나락간 어떤 다른 방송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laughs> 이런 게 탄생을 했습니다. 자, 이 나락송이 이렇게 나오게 된 배경이 있어요. 그때 이 년 전에 이제 그 머니게임이라는 웹 예능이 있었습니다. 머니게임 혹시 봤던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사억 팔천만 원이라는 상금을 걸고 그 열 명의 참가자가 서로 협력도 하고 배신도 때리고 탈락도 시키면서 최종 남은 사람이 상금을 받아가는, 나눠 갖는 그러한 게임이었습니다. 근데요, 중요한 거는 이거를 게임은 게임으로 끝내야 했어요. 근데 게임 안에서 다 털어버렸어야 했는데 그 안에 참가자들이 게임이 끝나고도 여기에 출연했던 몇몇 인물들이 있습니다. 몇몇 인물들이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억지를 부리다가 이미지가 박살이 나서 어렵게 얻은 인기를 다 날려버리고 나락이 갔던, 나락을 갔던 이 년 전에 아주 그냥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회자가 되었던 그러한 일화가 있습니다.
잘못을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 자신의 잘못된 방식으로만 살다가 인생의 나락을 경험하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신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지만요, 가볍게는 우리의 삶에서 고집부리다가 망할 때도 있죠. 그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특히 우리 엄마 말 안 들었을 때, 엄마가 아침에 학교 가는데 아 우산 가져가 말을 해요. 그럼 아 귀찮아 그냥 갈 거야 이러고 나와버립니다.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죠? 비가 옵니다, 여러분. 비가 와요. 그리고 또 이제 엄마가 또 말씀하는 거예요. 아침에 아침밥 먹고 가. 아 괜찮아 배 안 고파 이러고 확 나가버려요. 그 무슨 일이 일어나죠? 와, 조회 때부터 배고파요. 야, 엄마 말 들었어야 됐는데, 조금이라도 먹고 갔어야 됐는데, 그러한 후회를 우리는 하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여러분 똑같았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지 않고요, 고집을 부리다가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그냥 나락으로 가버립니다. 멸망해 버려요. 우리가 읽은 본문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새 번역으로 읽을게요. 이번에는 새 번역이 좀 더 우리가 와닿기에 좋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러므로 너는 이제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전하여라. 나 주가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내릴 재앙을 마련하고 있으며 너희를 칠 계획도 세우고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서 각기 자신의 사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너희의 행동과 행실을 고쳐라. 내가 이렇게 말하면 그들은 이르기를 그럴 필요 없다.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살아가겠다. 우리는 각자 자신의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고집대로 행동하겠다 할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고쳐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뭐라고 해요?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겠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장 사랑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어떻게 했죠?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겠대요. 이스라엘은 바보입니다. 왠 줄 아세요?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우시고 가장 능력 있으시고 가장 위대하신 분인데 고작 다른 나라의 침공을 받아서 무너지는 나라에 살면서 그러한 국력밖에 안 되면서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은 거부한 거예요. 현대인들도 똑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하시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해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전도사님이 수련회에서 얘기를 했어요. 인간의 마음은 무한하게 지어졌다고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것은 무한한 하나님밖에 없다고요. 근데 이 세상은 무한한 게 없다고요. 유한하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행복을 구하기 위해서는 무한한 하나님을 붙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신앙으로 세워진 이스라엘이에요. 근데 그 신앙으로 세워진 이스라엘, 하나님만 붙들었으면 형통할 수 있었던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고작 이방 나라에, 하나님의 손아귀 안에 있는 그 이방 나라에 무너지고 만 거예요. 우리도 조심해야 됩니다. 예틴즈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삶은요, 사단의 공격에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사탄이 여러분 믿는 자를 가만둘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수련회 은혜 받고 왔는데 가만두덥니까? 어떡하죠? 바로 시험 들게 하잖아요. 엄마랑 싸우게 하고, 자꾸만 성적 생각나게 하고, 사람들 비판 생각나게 하고, 불안한 미래 생각나게 하고, 자꾸만 우리를 무너뜨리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어요, 사탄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의 마음을 공격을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낮은 자존감으로 살아가게 하죠. 성적이 좀 못 나왔다고 자신을 실패작이라고 단정짓고요. 별것도 아닌 말 한마디에 밤새도록 가슴 아파하게 만듭니다. 남보다 조금 좋은 것을 갖지 못했다고 해서 나는 망한 인생이야, 이번 생은 망했어 라고 말하게 하고요. 부모님이 잘 되라고 하시는 말씀에 괜히 자격지심 느끼게 해서 어떻게 해서든 부모님 이겨먹게 만들려는 그러한 나쁜 심보를 심는 게 사단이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하죠? 내 낮은 자존감 채우기 위해서 남을 까내리기도 합니다. 남을 비판하게 하고 남의 단점만을 보게 만드는, 세상을 자꾸 나쁘게만 보게 만드는 그것이 사탄의 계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사탄은요 마음을 공격해요. 낮은 자존감뿐만이 아닙니다. 시기, 질투, 분노, 우울, 강박, 비교의식, 교만, 나태함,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자리하고 있는 그 어두운 부분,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게 하는 그런 가치관과 감정이 우리의 마음을 뒤덮도록 하는 것이 사탄의 공격이에요.
사탄의 궁극적인 목표는 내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버리게 해버리는 것. 그것이 사탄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전사님이 방금 얘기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요. 특히 마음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 어두움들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 잠깐 자리할 수가 있어요. 내 마음에 잠깐 분노가 들어올 수 있고요. 죄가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 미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그것을 그냥 그대로 방치해 두시면 안 돼요. 내 마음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나쁜 생각이 드는 것을 계속 두시면 안 돼요. 그럼 나락가는 겁니다. 인생이 어두움으로 가득 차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막아야 해요. 멈춰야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 것을 멈춰야 해요. 그렇다면 그것을 어떻게 멈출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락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멸망하기 않, 멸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실천사항을 하나님께서 말씀에 적어 두셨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락가지 않는 방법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잘못된 나의 생각과 행동 고치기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이 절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이스라엘이 여러분 망했어요. 망했습니다. 왜 망했죠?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악하게 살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한 겁니다. 십이 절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고쳐라 했는데 그럴 필요 없다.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우리 생각대로 살아가겠다. 우리는 우리 고집대로 행동하겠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을 반면교사 삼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처럼 망하지 않기 위해서는요, 이스라엘이 했던 행동을 우리가 답습하면 안 돼요. 똑같이 따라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처럼 우리가 나락가지 않으려면요, 십일 절을 하면 돼요. 너희의 행동과 행실을 고쳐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한 대로 우리가 고쳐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것에 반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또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두 가지입니다. 바로 성경 읽고 기도하면 돼요. 성경을 읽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 되고요. 우리가 기도해서 그리스도인다운 행동을 할 마음가짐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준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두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첫 번째는 이따가 우리 분반 모임에서 할 건데요. 이제 개학이잖아요. 그래서 나의 한 주 플랜을 한번 짜볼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플랜 안에 우리 하나님이 들어가야 돼요. 요즘 하나님 잊고 살아가는 친구들 있죠? 수련회 끝났다고 벌써 말씀 다 놔버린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안 되죠. 시간표 짤 때 우리 말씀 읽는 시간 우리 십 분 이상, 기도하는 이상, 시간 삼 분 이상을 꼭 이따가 적어주시면 좋겠어요. 자, 왜, 왜 십 분이냐? 그 한 장 읽을 거거든요. 앞으로 우리 한 장씩 말씀 읽어갈 거예요. 한 장씩 읽을 건데 한 장 읽다 보면은 갑자기 정신이 몽롱해질 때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시 어디서부터 읽었나 해가지고 다시 찾아서 읽어야 할 때가 있어서 한 장 읽는 것도 꽤 오래 걸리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십 분을 잡았습니다. 일찍 끝내는 친구는 일찍 끝내면 돼요. 자, 그리고 기도는 왜 삼 분일까? 아침, 점심, 저녁 일 분씩 하셔도 되고요. 자기 전에 삼 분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적어도 우리 삼 분은 좀 통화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얘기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거 꼭 하셔야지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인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의 플랜과는 우린 달라야 돼요. 그래서 우리 한 주 계획표 안에, 우리의 하루 안에 매일매일 큐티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는 시간이 자리 잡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도사님이 준비한 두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 다음 주부터 우리 사 주간 잠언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잠언. 여러분, 잠언이 뭔지 알아요? 자, 지혜서라고도 하죠. 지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그 지혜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세상의 지혜랑은 여러분 비교할 수가 없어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삶의 진리가 그 안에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어떠한 사람보다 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가 무엇인지 우리 다음 주부터 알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어, 우리의 삶 가운데 비관과 체념이 찾아올 때가 있을 거예요. 에휴, 인생? 원래 다 그런 거야. 응? 인생은 뭐 팍팍한 거지 뭐. 그냥 되는 대로 살면 돼. 응? 될 놈 되리야 어차피. 행복? 영원한 기쁨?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돈이 있어야 행복하지. 난 그냥 살던 대로 살래. 되는 대로 살 거야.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에게 너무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예수님 여러분, 이게 죄라고요. 나를 그 자리에 머물게 하고 변화하지 못하게 하고 체념하게 만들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죄입니다. 성경을 읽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멈춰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기쁨을 느낀다면 우리의 삶이 도태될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기쁨이 왜 없죠? 돈이 없어도 여러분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 근거가 뭐예요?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우리 이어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결핍 속에서, 좌절 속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비난과 비판 속에서, 더 나아가서는 나의 질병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 리폼입니다. 이것은 고치다의 의미를 더 넘어가서요, 개선하다의 의미가 있어요. 발전과 성장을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가 어디서 나오냐면요, 아까 우리가 읽었던 십일 절에 고쳐라, 그게 이 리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발전하기를 원하세요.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디까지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요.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잘못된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것을요, 개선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말씀 읽으셔야 돼요. 우리 이 학기 진짜 멋진 청소년 되어봤으면 좋겠어요. 멋진 그리스도인 청소년 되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안 된다고 말하고, 세상은 끝났다고 말하고, 이 세상은 어차피 답이 없다고 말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아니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라고, 이 세상 암울하지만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나의 삶은 성장한다고, 나의 삶은 기쁠 수 있다고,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이 학기에 우리의 삶으로서 증명해 나아가는 우리의 예틴즈 한 명 한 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요. 사랑하는 예틴즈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려움이 있어도 웃을 수 있는 게, 어려움이 있어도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게 그리스도인의 능력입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할 때 우리에게 있는 두려움 싹 물러가기를 기도해요. 우리 함께 Born Again 찬양할 텐데요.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봅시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 학기 시작할 때요, 여러분 다른 거 붙들 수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 붙들어야 돼요. 예수님 붙들어야지 여러분들의 학창시절 십 대가 멋있고 건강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이전 나의 모습들 전부 다 지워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 손잡고 일어나게 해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 시간 Born Again 함께 찬양하며 나오도록 하겠습니다.